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비가 조금 내리더니 오후에 그치네요. 우중 장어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아하, 비가 그쳤어요. 동네 큰 골로 들어가서 장어낚시를 하려고 하네요. 동네 큰 골에 들어와서 기본 열대를 장착을 했네요. 수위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포인트들이 다 드러났어요. 해서 조금 제가 하는 포인트 밑쪽으로 자리를 잡았네요. 배에다가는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자연과 동화되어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피로가 겹쳤을 때 낚시가 하고 싶어요. 계속 산행으로 인해서 피로가 많이 쌓여 있어요. 오늘 낚시를 하면서 그 피로를 풀어볼까 하네요. 지금 시간이 7시예요. 7시 한 20분에 투척을 할까 하네요. 막간을 이용해서 커피를 한잔 할까 하네요. 저는 5월 말에서 6월 초에 이 충주댐 낚시를 해요. 근데 올해는 작년 겨울부터 계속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피곤이 많이 누적되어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4월 달에도 이렇게 장어낚시를 해봅니다. 투척을 할까 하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지금 시간이 7시 33분이에요. 투척하는데 비가 오네요. 우중낚시가 되네요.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했고요. 수심은 가쪽으로 3m 붙인 것은 5m, 앞쪽으로 5m 던진 것들은 6m, 7m의 수심을 보이고요. 15m 앞쪽으로 던진 것은 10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씨알 좋은 아이들이 나올 수 있는 이곳 포인트 수심대는 10m에서 한 12m예요. 조금 3m 정도 부족해요. 하지만 한번 기대를 해볼까 하네요. 물 온도도 많이 올라갔고요. 오늘은 또 비가 내려서 한번 은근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복이 없는 사람이라 <laughs> 고기를 잡고 안 잡고 그건 상관없어요. 낚싯대 펼쳐놓고 자연의 소리와 바람소리, 새소리, 또 밤하늘의 별빛과 동화되어서 하룻밤을 지새우면 피로가 풀려요. 아, 빗소리 듣기 좋네요. 고추도 심었는데 안성맞춤으로 비가 오네요. 달래라면을 끓여서 참으로 먹을까 하네요.
준비해온 산딸레예요. <laughs> 산딸레인데 이 <clears throat> 산딸레를 손으로 그냥 뜯어서 듬뿍 넣고요. 산딸레라 아이고 커가지고 <laughs> 손으로 그냥 푹 찢어서 넣겠습니다. 쪽파만 해요. 쪽파만. 산딸레 듬뿍 넣고 달래라면을, 이 달래라면이 향이 아주 좋아요. 산딸레 라면이에요. 우리 님들께서도 같이 드시죠. 아이고, 저만 먹어서 죄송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산딸레 향이 말도 못하게 진하네요. 이 쪽파만한 이 산딸레가 향이 말도 못하네요. 이 꼴은 초저녁보다는 10시, 2시, 새벽 4시 타임이 잘 오는 포인트들이에요. 잡어가 한두 대 건들고는 전혀 잡어 입질조차 없어요. 수위는 똑같습니다. 물색도 오늘은 아주 좋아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전에는 꼭 새벽 4시 타임까지 하고 눈을 붙였는데요. 체력상 요즘은 2시 타임까지만 보고 눈을 붙일까 하네요.
까딱도 하질 않아요. 잡어 할 성도도 없고. 지금 시간이 1시예요. 2시 타임까지만 보고 눈을 붙일까 하네요. 전혀 입질이 없습니다. 2시에 눈을 붙였어요. 전혀 입질이 없어서 지금 시간이 6시 10분이네요. 낚싯대를 보아하니까 자동빵도 없을 것 같아요. 그대로 있네요. 희한하네요. 다음 기회에 시간 날 때는 집 앞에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원줄을 정리했지만 자동빵도 없네요. 깡을 치고 말았네요. 다음 기회에 다시 도전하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겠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